자산 투자 부동산으로 본 진짜 일 위는 누구인가? 케이팝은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빅뱅의 재산을 들여다보는 순간 그 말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펜트하우스 한 채 가격이 한국 최고가 기록, 건물 하나로 시세 차익 사백팔십억 원, 예술품은 가격조차 매기기 힘든 숨은 금고. 이들은 더 이상 아이돌이 아닙니다. 투자자, 건물주, 기업 파트너, 그리고 자산가. 그렇다면 질문은 하나입니다. BIGBANG 멤버 중 진짜로 가장 부유한 사람은 누구인가? 톱 사. BIGBANG 멤버들 가운데 가장 말이 없고 가장 화려함과 거리가 먼 인물로 꼽히는 대숭은 아이러니하게도 그룹 내에서 가장 위험한 자산을 보유한 인물로 평가된다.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보다 숫자로 말하는 영역에서 그의 이름이 갖는 무게는 상상을 뛰어넘는다. 그 핵심에는 서울 강남 논현동 도산대로 대로변 한복판에 위치한 상업용 빌딩이 있다. 이 건물은 단순한 연예인 부동산이 아니다. 이천십일 년 약 삼백십억 원에 매입된 이 자산은 당시만 해도 연예인이 감당하기엔 과감한 투자라는 평가를 받았다. 대출과 현금을 병행한 구조였고 입지 자체는 좋았지만 향후 개발과 상권 변화에 대한 불확실성도 존재했다. 그러나 칠 년이 지난 현재 이 선택은 한국 연예인 자산 운용 사례 중 가장 성공적인 투자로 기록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해당 건물의 시장 가치는 약 구백육십사억 원으로 평가되며 장부상으로만 계산해도 약 사백팔십억 원에 달하는 시세 차익이 발생한 상태다. 이 수치는 단순한 가격 상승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강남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 칠 년 만에 자산 가치가 세 배 이상 상승했다는 것은 입지 선정, 보유 전략, 그리고 시장 사이클에 대한 이해가 정확히 맞아떨어졌다는 뜻이다. 특히 도산대로 일대는 명품 플래그십 스토어, 글로벌 브랜드 오피스, 고급 에프앤비 매장이 밀집하며 서울 상업 부동산의 최상단 피라미드를 형성하는 구간으로 해당 건물은 이 핵심 축에 정확히 자리 잡고 있다. 더 주목할 점은 이 자산이 단순히 묵혀둔 땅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현재 이 빌딩은 매월 약 구억 원 수준의 임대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연간 기준으로 환산할 경우 수십억 원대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의미한다. 연예 활동을 하지 않아도 자산 자체가 스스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이며 이는 변동성이 큰 연예 산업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안정성을 제공한다. 다시 말해 대숭은 활동 수입이 아닌 자산 수입으로 생태계를 전환한 대표적인 사례다. 또 하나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은 이 건물의 확장 가능성이다. 해당 부지는 향후 용적률 상향과 재개발을 통해 최대 십일 층까지 증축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현재 가치가 완성형이 아니라는 뜻이기도 하다. 만약 리모델링이나 재개발이 현실화될 경우 이 자산의 가치는 다시 한번 큰 폭으로 재평가될 가능성이 있다. 지금의 구백육십사억 원은 종착점이 아니라 중간 지점에 불과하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다. 과거 이 건물이 법적 논란에 휘말렸던 전력이 있다는 점도 언급할 필요가 있다. 이천십구 년 일부 임차인의 불법 영업 문제로 사회적 논란이 있었지만 대숭 본인은 해당 사안에 대해 무혐의 판결을 받았고 이후 건물 운영 구조를 전면적으로 정비했다. 유흥업소 중심의 임차 구조를 정리하고 오피스와 합법 상업시설 위주로 재편하면서 오히려 자산의 투명성과 시장 신뢰도를 끌어올리는 결과를 낳았다. 이는 위기를 리스크로 방치하지 않고 자산 가치를 재정비하는 계기로 전환한 사례로 평가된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하면 대숭의 부는 화려한 소비나 브랜드 노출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의 자산은 조용히 작동하며 숫자로 증명되고 시간이 흐를수록 무게를 더한다. 단일 자산 기준으로만 놓고 보았을 때 이 논현동 빌딩은 BIGBANG 멤버 중 가장 높은 실질 가치를 가진 자산으로 평가되며 유동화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현금화 잠재력 또한 압도적이다. 결국 대숭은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무서운 방식으로 부를 축적한 인물이다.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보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서 그의 이름이 갖는 힘은 훨씬 크다. 이것이 바로 그가 BIGBANG 내에서 단일 자산 최강자로 불리는 이유다. 톱 삼. BIGBANG 멤버 가운데 가장 안정적인 자산 구조를 가진 인물을 꼽으라면 단연 태양이다. 그의 재산 증식 방식은 과감한 베팅이나 고위험 투자와는 거리가 멀다. 대신 사는 집 자체가 곧 자산 포트폴리오라는 개념을 가장 교과서적으로 구현한 사례로 평가된다. 실거주와 자산 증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초고가 주거 부동산, 그리고 여전히 강력한 활동, 수익이 결합된 구조는 연예인 자산 관리의 이상적인 모델에 가깝다. 태양이 선택한 무대는 서울 한남동이다. 현재 그와 배우 민효린 부부가 거주 중인 이 지역은 더 이상 단순한 고급 주거지를 넘어 한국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자산가들이 집중되는 상징적 공간으로 자리 잡았다. 그가 매입한 초고급 주거 단지는 거래 당시 약 백삼십억 원대에 형성되며 강북 지역 최고가 기록을 세웠고, 이는 단순한 가격 경쟁이 아니라 입지 보안, 프라이버시, 자즈 커뮤니티 가치가 모두 반영된 결과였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지분 구조다. 해당 주택의 소유권 중 구십사 퍼센트를 태양이 보유하고 있다는 점은 이 부동산이 단순한 가족 주거 공간이 아니라 명확한 자산 축적 수단으로 설계되었음을 보여준다. 이는 절세 전략, 자산 분리, 향후 상속 구조까지 고려한 장기적 판단으로 해석되며 감정적 소비가 아닌 철저한 재무적 사고가 반영된 결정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이 주택이 갖는 가치는 단순히 매입가에 머물지 않는다. 한남동 일대는 공급이 극도로 제한된 지역으로 신규 대형 주거 단지, 개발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 다시 말해 이곳의 부동산은 시간이 지날수록 희소성이 강화되는 구조이며 시장 상황과 무관하게 자산 방어력이 매우 높은 편에 속한다. 태양의 선택은 가격 상승을 노린 단기 투자라기보다 장기 보유를 통해 안정적인 자산 가치를 유지하는 방어형 투자의 전형으로 볼 수 있다. 하지만 태양의 강점은 부동산에만 있지 않다. 그는 여전히 BIGBANG 멤버 중 가장 꾸준하고 강력한 활동 수익을 창출하는 아티스트다. 최근 몇 년간 진행된 솔로 월드 투어는 아시아 주요 도시를 중심으로 대형 아레나급 공연장을 채웠고 고가의 브이아이피 티켓과 엠디 판매를 통해 상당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냈다. 이는 그의 자산 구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부동산이 자산의 바닥을 단단히 받치고 있는 동안 공연 수익은 유동성을 공급하는 엔진 역할을 수행한다. 여기에 글로벌 명품 브랜드와의 협업은 또 다른 축을 형성한다. 태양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글로벌 ambassador로서 브랜드 이미지 자체를 대표하는 위치에 있다. 이는 일회성 계약금에 그치지 않고 장기 파트너십과 글로벌 노출을 통해 지속적인 수익과 브랜드 프리미엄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구조다. 음악 활동이 일시적으로 줄어들더라도 그의 브랜드 가치는 독립적으로 작동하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상태에 이르렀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하면 태양의 자산은 극적인 수익률보다는 완성도 높은 구조로 설명된다. 주거용 부동산을 기반으로 한 자산 안정성, 월드투어와 음악 활동에서 발생하는 현금 흐름, 그리고 명품 브랜드 계약을 통한 글로벌 수익원이 균형을 이루며 작동한다. 어느 하나의 문제가 생겨도 전체 자산 구조가 흔들리지 않는 분산 설계다. 결국 태양은 BIGBANG 멤버 중 가장 화려한 숫자를 가진 인물은 아닐지 모르지만 가장 흔들림 없는 재무 구조를 구축한 인물로 평가된다. 자산을 불리는 방식이 아니라 지키는 방식까지 계산에 넣은 선택, 그리고 여전히 현역으로서 수익을 창출하는 능력까지 갖춘 그는 현금 흐름과 자산 안정성의 정석이라는 평가에 가장 잘 어울리는 사례다. 덥두. 다음은 앞선 대숭태양 파트보다 한 단계 더 깊게 확장한 장문 심층 서술입니다. 요청하신 대로 bullet, 소제목 없이 하나의 흐름으로 작성했으며 가격이 공개되지 않는 부자라는 캐릭터를 중심으로 자산의 성격과 위험 분산 논리를 강조했습니다. 에꺼. BIGBANG 멤버들 가운데 가장 자산 규모를 가늠하기 어려운 인물을 꼽는다면 단연 T. O. B다. 그의 부는 부동산 시세표나 기업 지분 구조처럼 숫자로 즉시 환산되지 않는다. 대신 미술관과 개인 공간, 그리고 공개되지 않는 거래 장부 속에 조용히 축적되어 있다. 그래서 T. O.
P는 흔히 얼마나 부잔지 아무도 정확히 모르는 사람. 다시 말해 가격이 공개되지 않는 부자로 불린다. 그의 자산 구조의 핵심은 미술품 컬렉션이다. 이는 단순한 취미나 장식의 차원을 넘어선 철저히 계산된 대체자산 포트폴리오에 가깝다. J. O. P는 이미 글로벌 경매 시장과 미술계에서 단순 수집가가 아닌 영향력 있는 큐레이터이자 투자자로 인식되고 있으며 그가 소유한 작품 중 일부는 공개 경매에 나올 경우 단일 작품당 수십억 원에서 그 이상으로 평가될 가능성이 크다. 앤디 워홀과 전 미셸 바키아 같은 서구 현대미술의 아이콘은 물론 한국 미술 시장에서 절대 안전 자산으로 불리는 김황희 작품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점은 그의 컬렉션이 감각이 아니라 구조로 설계되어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미술품 자산의 가장 큰 특징은 수익률이 공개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연간 상승률을 계산할 수 없고 매각 전까지는 실현 수익이 드러나지 않는다. 그러나 바로 이 점이 T, O, P 자산의 강점이기도 하다. 미술품은 인플레이션, 환율 변동, 금융시장 충격에 대한 방어력이 매우 높은 자산으로 분류되며 특히 글로벌 블루칩 작가의 작품은 위기 상황에서도 가치가 급락하지 않는 경향을 보인다. 즉, 그의 자산은 얼마 벌었는지보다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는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여기에 더해 T, O, P는 고급 와인이라는 또 다른 대체자산 영역에서도 독자적인 입지를 구축했다. 단순히 유명인의 이름을 빌린 브랜드가 아니라 직접 curation하고 생산 과정에 관여하는 방식으로 와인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으며 개인 포도밭까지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당일 판매 수익보다 장기 숙성 가치와 브랜드 프리미엄을 동시에 노리는 전략으로 미술품 투자와 유사한 시간, 축 위에 놓인 자산 운용 방식이다. 와인 역시 거래 가격이 공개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보관과 관리 자체가 자산 가치를 결정짓는 요소라는 점에서 T, O, P의 전체 자산 철학과 정확히 맞닿아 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자산 구조가 그의 연예 활동 방식과도 닮아 있다는 사실이다. 그는 한동안 대중 노출을 최소화했고 활동 중단에 가까운 시간을 보내면서도 재정적 타격을 거의 받지 않았다. 이는 그의 부가 공연 수익이나 광고 계약에 의존하지 않는 구조임을 방증한다. 다시 말해 대체 O, P는 활동하지 않아도 자산이 줄지 않는 단계에 이미 진입해 있었던 셈이다. 이러한 자산은 단점도 분명하다. 유동성이 낮고 단기간에 현금화하기 어렵다. 하지만 바로 그 비유동성이 오히려 그의 자산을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한다. 시장이 흔들릴수록 주식과 부동산은 가격이 공개되며 평가 절하를 겪지만 미술품과 고급 와인은 거래가 멈출 뿐 가치가 어, 즉각적으로 훼손되지는 않는다. T, O, P의 부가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은 동시에 쉽게 공격받지 않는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결국 T, O, P는 BIGBANG 멤버 중 가장 화려한 숫자를 가진 인물도 가장 눈에 띄는 자산을 가진 인물도 아니다. 그러나 자산의 질과 방어력, 그리고 시장과 일정 거리를 둔 독립성 측면에서는 단연 최상위에 위치한다. 그의 부는 드러나지 않기에 비교하기 어렵고 비교하기 어렵기에 더욱 강력하다. 이 때문에 그는 단일 금액으로 순위를 매길 수 없는 영역에서 보이지 않는 자산 기준 최강자로 평가받는다. 톱 BIGBANG 멤버들 가운데 가장 자주 이름이 언급되지만 동시에 가장 단순한 연예인 자산가라는 틀로는 설명되지 않는 인물이 바로 지드래곤이다. 그의 재산을 이야기하는 순간 논의의 중심은 곧바로 음악이나 스타성에서 벗어나 투자 구조, 지분 가치, 그리고 미래 성장성으로 이동한다. 이는 그가 더 이상 수익을 소비하는 위치에 있지 않고 자본의 흐름을 설계하는 단계에 올라섰음을 의미한다. 지드래곤의 자산 구조에서 가장 결정적인 전환점은 갤럭시 코퍼레이션과의 결합이다. 이 선택은 단순한 소속사 계약이 아니라 자신의 브랜드와 영향력을 기업 성장에 직접 연결시키는 투자자적 판단에 가깝다. 갤럭시 코퍼레이션은 인공지능과 엔터테인먼트를 결합한 기술 기업으로 이미 유니콘 기업 반열에 올라섰으며 향후 기업 공개가 현실화될 경우 그 가치가 다시 한번 재평가될 가능성이 크다. 이 과정에서 지드래곤이 보유한 지분은 단순한 출연료의 연장이 아니라 회사 가치 상승과 함께 커지는 실질 자산으로 기능한다. 시장에서는 상장 이후 그의 지분 가치가 수백억 원 단위로 평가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으며 이는 연예인 개인이 보유한 기업 지분 중에서도 이례적인 수준이다. 그의 부가 미래에만 걸려있는 것은 아니다. 현재 시점에서 이미 실물 자산으로 증명된 대표적인 사례가 한남동 나인원 한남 펜트하우스다. 이 주택은 거래 당시 한국 최고가 주택 기록을 세웠고 무엇보다 전액 현금으로 매입되었다는 점에서 시장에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이는 단순히 부유함을 과시하는 행위가 아니라 고금리와 변동성이 공존하는 시기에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고 자산을 확정한 선택으로 해석된다. 다시 말해 그는 금융 환경을 읽고 리스크를 제거한 상태에서 최상급 실물 자산을 확보했다. 이 펜트하우스는 주거 공간이자 자산 보관소이며 동시에 그의 브랜드 가치를 상징하는 트로피 자산으로 기능한다. 여기에 더해 지드래곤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브랜드 사업을 통해 끊임없이 확장되고 있다. 피스미누스오니은 더 이상 아티스트 굿즈의 범주에 머물지 않는다. 패션에서 시작해 주류, 나아가 글로벌 에프엠씨지 시장으로 영역을 넓히며 그의 취향과 세계관을 소비재로 전환하는 구조를 완성해 가고 있다. 이는 음악 활동 여부와 관계없이 작동하는 수익 엔진이며 팬덤을 넘어 일반 소비자 시장으로 침투할 수 있는 확장성을 갖춘 모델이다.
연예인의 이름이 아니라 브랜드 자체로 매출을 만들어내는 단계에 진입했다는 점에서 이는 당위 수익보다 장기 기업 가치에 가까운 자산으로 평가된다. 이 모든 자산 위에 여전히 견고하게 작동하는 것이 저작권 수익이다. 지드래곤은 케이오엠씨에이 기준으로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작곡 작사 저작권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의 대표곡들은 시간이 지나도 소비되는 클래식 자산에 가깝다. 이는 활동을 중단해도 끊기지 않는 현금 흐름으로 다른 고위험 투자 자산의 변동성을 상쇄하는 역할을 한다. 즉, 그는 고성장 자산과 안정적 수익 자산을 동시에 보유한 드문 사례다. 이 지점에서 자연스럽게 질문이 생긴다. 그래서 BIGBANG 멤버 중 누가 가장 부유한가? 현재 시점에서 현금화 가능한 자산만 놓고 본다면 강남 상업용 빌딩을 보유한 대숭이 가장 강력하다. 가격이 드러나지 않는 대체 자산의 깊이로 보자면 T, O, P가 위에 있다. 안정성과 지속적인 활동 수익을 동시에 고려하면 태양의 구조는 가장 이상적이다. 그러나 이 모든 기준을 하나의 축으로 통합했을 때 총자산 규모와 확장성, 그리고 미래 가치까지 아우르는 인물은 지드래곤으로 수렴한다. 결국 중요한 차이는 시간이다. 지금 가장 부유한 사람과 앞으로 가장 부유해질 사람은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 하지만 지드래곤은 이 두 질문의 교집합에 서 있다. 이미 충분히 크고 동시에 더 커질 여지가 남아있는 자산 구조를 가진 인물. 그래서 그는 단순한 톱신이 아니라 BIGBANG 자산 서사의 종착점이자 출발점으로 평가된다. 더 이상 연예인이 아닌 투자자로 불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빅뱅은 노래로 한 시대를 지배했고 투자를 통해 또 하나의 영역을 정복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무대 위에만 서 있는 스타가 아니라 자산을 설계하고 미래를 확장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누구인가요? 지금 가장 부유한 인물, 혹은 앞으로 가장 강력해질 인물, 댓글로 여러분의 기준과 의견을 남겨주시고 다음 K-팝 자산 분석에서도 숫자와 전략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